아이고, 많이들 왔네요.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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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도 아주 먼 옛날. 그러니까 이 할미의 엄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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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 엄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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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태어나기 훨씬 전에 저 해동국 바다 건너 서천강 지나 황천강 건너 청수바다 너머에 원천강이라는 곳이 있었지요. 그 땅에는 이름이 오늘이라고 하는 아주 예쁜 여자아이 하나가 살고 있었는데, 그 아이는 자기가 누구인지 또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했대요. 게다가 이름도 모르고 나이도 몰랐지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뱃사람들이 그 아이를 만나게 되었는데, 그 아이를 오늘 만나게 되었다 해서 이름을 오늘이라고 지어주었대요. 이름이 뭐라고요? 옳지, 옳지. 이 오늘이는 엄마 아빠가 누군지도 몰랐어요. 대신 언제부턴가 커다란 학 한 마리가 날아와 오늘이를 돌봐주곤 했지요.
어? 어디 갔었어? 한참을 찾았잖아. <laughs> 우리 술래놀이 할까? 그래. <laughs> 그럼 내가 술래한다.
응?
준비. 가나다. <laughs> 다시. 가나다. <laughs> 다시. 가나다라 마바사. <laughs> 움직였어. 네가 술래야. 오늘 오늘 오늘이라 달도 좋아 오늘이라 오늘 오늘 오늘이라 날도 좋아 오늘이야 오늘 오늘 오늘이라 어제도 없고 내일도 없어. 자고 나도 오늘이고 또 자고 나도 오늘이야. 오늘 오늘 오늘이라. 달도 좋아 오늘이야. 오늘 오늘 오늘이라. 날도 좋아 오늘이야.
그러던 어느 날 오늘이는 학처럼 하늘을 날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학에게 이렇게 말을 했죠.
나도 너처럼 저 높은 하늘을 날고 싶어. 날 등에 태우고 날 수 있겠니?
그래.
야호, 정말?
응?
<laughs> 자, 그럼 탄다. 으짜! 야호! 내가 드디어 나는 거야? <laughs> 오, 와, 높다. 우후! 어후, 시원해. <laughs> 어? 와, 저 구름 좀 봐. 너무 예쁘다. <laughs> 저쪽으로 볼까? 어? 우리 저기 바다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자.
응?
<laughs> 예쁘다. 오, 으짜! 야호! 내가 날았어. 내가 하늘을 날았다고. <laughs> 어? 왜 그래? 왜? 아이, 무슨 일이야? 정신 차려, 하가. 하가. 아이, 무슨 일이야? 자, 잠깐만 기다려. 여기요. 여기요. 여기 좀 도와주세요. <laughs> 어떡해. 하가. 자, 다리를 빼봐. 어서. 하가. 왜 못 나와? 어서 나와. 하가. 어서 나와. 기운을 내. 응? 어. 어. 으짜.
다시 일어나봐. 괜찮아? 아, 미안해. 괜히 나 때문에. 어? 그나저나 여기가 어디지? 어? 아우, 냄새. 여긴 온통 엉망이야. 어? 아가, 정신 차려. 여긴 정말 아무것도 없네. 온통 검은색이야. 난 바깥 세상에 이런 곳이 있는 줄은 몰랐어. 여긴 사계절이 멈춰버린 것 같아. 너무 슬퍼. <laughs> 우리 빨리 원천강으로 돌아가야 돼. 이곳을 원래대로 되돌려놔야 돼. 너 그 몸으로 날 수 있겠니?
응.
그나저나 정말 여기가 어디쯤이지? 어디로 가야 원천강이 나올까?
오늘아, 오늘아.
네!
<laughs> 저 바다 건너 산 넘고 들을 지나 서천 강가로 가보렴.
서천 강가요?
거기 가면 글을 읽는 아주 똑똑한 도령이 하나 있지. 그 도령한테 물어보면 원천강 가는 길을 알 수 있을 게야.
글을 읽는 도령이요?
그래.
네, 감사합니다. <laughs> 들었지? 자, 가자. 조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조심 조심조심, 천천히.
아, 조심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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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되겠어요. 오늘이하고 학하고 제대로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응원을 좀 해줘야겠어요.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이 할미가 요 부채로 요렇게 하면 얼씨구 하고 추임새 해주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그럼 먼저 연습 한번 해볼게요. 시작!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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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옳지 옳지, 잘했어요. 이렇게 큰 소리로 추임새하면서 길을 떠나봅시다. 시작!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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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원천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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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원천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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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햇빛 따라 달빛 따라 원천강을 가는구나. 봄 얼씨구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원천강 가는 길은 멀고도 험하구나. 시내를 건너 들판을 지나 밤하늘 펼쳐진 언덕을 넘어서니 저기 저기 흰물에 반짝이는 저곳이 어디냐? 옳지, 저곳이 바로 서천 강가로구나.
천지가 개벽
우리 저기서 조금만 쉬었다 가자.
갑자년 갑자월 갑자일 갑자시에 하늘과 땅 사이에 시루떡같이 금이 생기기 시작했다. 새날이 시작되니 하늘에는 파란 이슬, 땅에는 까만 이슬 서로 만나 물이 되어 흘러내렸다.
무슨 소리가 들리지? 내가 찾아볼게.
동쪽 하늘에는 파란 구름, 서쪽 하늘에는 하얀 구름, 남쪽 하늘에는 빨간 구름, 북쪽 하늘에는 검은 구름. 흘러내린 물은 바다가 되었다. 둘째 날이 시작되니 하늘에는 파란 이슬, 땅에는 까만 이슬 서로 만나 물이 되어 흘러내렸다. 동쪽 하늘에는 파란 구름, 서쪽 하늘에는 까만 구름, 남쪽 하늘에는 파란 구름, 북쪽 하늘에는 하얀 구름.
무지개는 하늘에 떠있는 물방울이 햇빛을 받아 나타내는 반원 모양의 일곱 빛깔 줄을 말한다. 흔히 비가 그친 뒤에 태양의 반대편에서 나타나며 색깔의 순서는 바깥쪽에서부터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남색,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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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이쪽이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상하네.
아.
무지개는 하늘에 떠있는 물방울이 햇빛을 받아 나타내는 반원 모양의 일곱 빛깔 줄을 말한다. 흔히 비가 그친 뒤에 태양의 반대편에서 나타나며 색깔의 순서는 바깥쪽에서부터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노랑, 빨강, 노랑, 빨강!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빨강!
누구니 넌?
난 오늘이야.
오늘이 오늘인 줄 누가 모른대? 난 네 이름을 물어본 거야.
내 이름이 오늘이야.
뭐? 이름이 오늘이라고? <laughs>
난 낳은 날도 몰라. 오늘을 난 날로 하여 오늘이라. 성도 없고 이름도 없으니 오늘을 난 날로 하여 오늘이라.
아, 오늘이 희한한 이름이네. 난 매일이야.
매일이? <laughs>
네 이름도 참 특이하구나.
어? 뭐야? 넌 또 누구지?
보다시피
오, 잠깐! 보아하니 희한한 날짐승이로군. 어디 보자. 그래, 여기 있군. 머리끝이 붉게 드러나 있고 꽁지를 덮고 있는 둘째 날개깃이 검정색인 걸 보면 넌 분명 학이야. 일명 두루미라고도 하지. 그런데 몇과 목 부위를 제외한 온몸이 흰색이어야 하는데 너 아우, 이거 무슨 냄새야?
나도 무슨 냄새인지 알고 싶어.
아, 이건 석유 냄새군.
석유?
지하에서 천연적으로 생산되는 액체 탄화수소로
액체 탄화수소?
석유 또는 원유라고도 하지.
아, 원유.
수천 년 전 메소포타미아 지방에서부터 사용되었다고 하는데
메토포타?
메소포타미아.
지금은 온 인류의 중요 에너지원으로 활용되고 있어.
우와, 정말 똑똑하다.
뭘 이 정도를 가지고. 난 이제껏 2345만 6,789권의 책을 읽었고 앞으로도 9,876만 5,432권의 책을 더 읽어야 해.
세상에 그렇게나 많이? 매일
책만 읽는다고?
응, 매일. 난 모르는 게 없다니까. 들어볼래?
응.
공지팥쥐 장화 홍련 백설공주 이야기책 세종대왕 이순신 가라사대 위인전 동물 식물 광물 기체 고체 액체 과학책 음악 무용 연극의 미술 마술 기술 예술.
<laughs>
읽고 읽고 읽다 보면 아침 점심 저녁 가고 매일매일 읽다 보면 매일매일 하루 같아. 읽고 읽고 읽다 보면 아침 점심 저녁 가고 매일매일 읽다 보면 매일매일 하루 같아.
와, 세상에 그렇게나 많이?
매일 책만 읽는다고?
읽고 읽고 읽다 보면 아침 점심 저녁 가고 매일매일 읽다 보면 매일매일 하루 같아. 읽고 읽고 읽다 보면 아침 점심 저녁 매일매일 또 읽다 보면 매일매일 하루 같아. 우와! 아이까 아이고.
그런데 그 많은 책을 왜 다 읽어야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 이유는 말이지.
응.
그러니까 그 이유는
응.
그러니까 그 이유는 말이지.
어?
그러니까 그 이유는 그 이유는 그 이유는 나도 모르겠어.
어. 어. 뭐?
나도 내가 왜 책을 읽어야 하는지 모르겠다니까.
그럼 넌 그 이유도 모르면서 매일 책을 읽는단 말이야?
응, 난 매일매일 책만 읽다 보니 그 이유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는걸.
그럼 넌 원천강 가는 길도 모르겠네?
원천강?
응.
거기가 어디지? 처음 들어보는 곳인데.
내가 사는 곳이야. 시간이 시작되는 곳이기도 하고 모든 것이 비롯되는 곳.
모든 것이 비롯되는 곳?
응.
우와.
봄바람이 살랑살랑 온갖 꽃이 만발하고 푸르디 푸른 녹색 나무 바다처럼 펼쳐져 가을 단풍이 만개하니 한 폭의 그림 같고 하얀 눈이 소복소복 겨울밤이 이어져 원천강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끝없이 이어지는 곳. 시간과 계절이 오묘한 조화를 이루며 운행되는 곳.
우와! 그곳에 가면 혹시 내가 왜 책을 읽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을까?
글쎄, 아마도.
부탁이야. 나도 좀 데려가 줄래?
뭐?
지도에는 연화못을 지나가야 한다고 나와 있는데 방향이
좋아, 같이 가자.
좋아!
<laughs> 자, 이리 와.
<laughs>
조심, 조심. 어휴, 그건 또 왜 다 가지고 가? 무겁게.
잊었어. 난 매일매일 책을 읽어야 한다고.
못 말려, 정말. 가자.
방향이 이쪽이야.
저쪽이래. 자, 조심.
빨리 와.
천천히 가.